냠, 묻혀 묻혀.
그냥
예. <laughs> 여기 보시면요, 과자가 1, 2, 3, 4, 1, 2, 3, 4. 하나, 둘, 셋, 넷. 헛, 둘, 셋, 넷. 헛, 둘, 셋, 넷. 헛, 둘, 셋, 넷.
그만하세요.
헛, 둘.
그만하세요. 드드드드드드드.
<laughs> 알겠습니다. 예, 과자가 이렇게 3개가, 4개가 있습니다.
세 개, 네 개, 세 개.
요거를 순서대로 가장 빨리 먹는 사람이 이기는 경기?
입만.
입맛? 아빠한테 입맛하라고 그랬어?
<laughs> 아니, 입만 되는 겁니다.
<laughs> 아니, 그런 거 아니고 먹어야 됩니다. 예, 먹어야 됩니다.
먹어요. 무조건 먹어야 돼.
한번 이렇게 입은 대야 됩니다. 요거를 가장 빨리 먹는 사람이 이기는 경기.
안 경기 경기.
자, 한번 순서 한번 정해볼까요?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예! 또 이겼습니다.
아, 맨날.
빅케빈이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출발해 볼게요. 레디?
드드드드드 달리기 육상. 빵! 1, 2, 3, 4, 5, 6, 7, 8, 9, 10, 11, 22, 23, 14, 15, 16,
네.
17초!
23초? 네, 23초. 예. 빅케빈이 23초가 나왔습니다.
얼굴 반쪽 맞춰.
자, 다음은 미니케빈 한번 가볼게요. 출발! 과자만 살짝살짝 먹고 있어요. 예. 밀가루가 묻어야지. 예.
아, 못 먹고 있죠.
한 번만 먹으면 되는 겁니다. 그냥 한 번만, 한 번만 먹고. 예, 입만 대면 되는 겁니다. 예, 미니케빈 중지! 예. 28초! <laughs> 똑같습니까? 예, 똑같은 경기로 무승부가 되겠습니다. 예! 마지막 경기가 남아있네요. 예, 이번에 이긴 사람이 과자먹기, 얌얌얌얌 과자먹기 경기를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저, 반쪽.
<laughs> 자, 냠냠냠냠. 냠냠냠. 마지막 경기는 예, 이렇게 잠시 시범을 보이도록 할게요. 다섯 자리에서 다섯 바퀴를 먼저 돌고 나서 여기 중에서 과자를 먼저 <laughs> 과자를 하나를 먹고 또 하나를 먹으면 이기는 경기 2경기.
경기!
아!
네.
자, 바로 출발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이쪽 거, 이쪽 거, 이쪽 거. 예, 스톱. 예, 20초 걸렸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경기는 비깨비. 자,
전설의 재채기. 하나, 둘, 셋.
이야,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2, 4, 4. 뭐예요? 18초.
예, 18초 비깨빈의 오늘 냠냠냠냠 과자먹기 승리가 되겠습니다. 예, 예. 냠냠냠냠 과자 먹기를 함께 했습니다.
과자
여러분도 집안에 요거 밀가루는 좀 오버인 것 같아요. 집안에서 <laughs> 밀가루는 역시 엄마한테 혼날 수 있으니 하지 마시고 다른 걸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비케빈과 밀케빈 냠냠냠냠 과자 먹기 여러분도 함께 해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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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